안녕하세요. 겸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한 로버트 그린 작가의 권력의 법칙에 이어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을 소개할게요. 로버트 그린 작가의 책을 읽으면 깊이 있는 통찰과 사색을 남겨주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로버트 그린의 인간 본성의 법칙은 사람을 꿰뚫어보는 책입니다. 단순히 심리를 설명하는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을 읽는다는 건 마치 사람들의 말투, 눈빛, 미소, 침묵 뒤에 감춰진 욕망과 두려움, 자존심과 불안을 하나하나 벗겨내는 체험입니다. 읽다 보면 처음엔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고 조금 더 읽다 보면 내 얼굴이 떠오릅니다. 타인을 이해하기 위한 책인 줄 알고 펼쳤지만 끝내는 나 자신을 바라보게 만드는 책입니다. 이 책이 말하는 인간은 근본적으로 비이성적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성적으로 판단한다고 믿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대부분의 판단은 감정과 편향, 과거의 습관의 근거에 이뤄집니다. 확증 편향, 집단 편향, 탓하기 편향, 우월성 편향 같은 이름을 가진 심리적 왜곡들이 우리 사고를 끊임없이 조종합니다. 그린은 이 편향들을 단순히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편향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왜 인간의 뇌와 신경계가 그렇게 작동하도록 진화했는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비이성은 결함이 아니라 종으로서의 생존 전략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종종 어떤 사람에게 빠르게 호감을 느낍니다. 말도 잘하고 에너지 넘치고 세련된 감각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의 의견과 판단에 쉽게 동조하게 됩니다. 그러나 책은 경고합니다. 그 자신감이 실은 비이성적인 충동일 수 있고 그 에너지가 전략이 아니라 감정적 통제력에서 비롯됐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린은 사람들은 절대로 어떤 일을 한 번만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즉, 그 사람이 과거에 보였던 행동이 곧 그의 성격이며 미래에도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상반된 감정을 동시에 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도 질투하고 존경하면서도 시기합니다. 우리는 애정을 느끼는 사람에게도 때론 분노하고 감사하면서도 미워합니다. 이런 양가 감정은 유년 시절부터 만들어져 평생을 따라다니며 우리의 성격을 형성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동시에 독립하고 싶었던 충동, 칭찬받으면서도 압박을 느낀 기억들이 하나의 내면 조합으로 고착됩니다. 우리는 이 복잡한 감정을 하나로 정리하려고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둘 이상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부분은 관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관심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바라봐야 존재감을 느끼고 눈을 맞추지 못하면 존재 자체를 의심하게 됩니다.
타인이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줄 때만 비로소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욕망은 너무도 강렬해서 때로는 범죄로, 때로는 자해로, 때로는 무리한 SNS 활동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그토록 많은 것들을 바라는 이유가 실은 존재를 확인받고 싶은 절박한 갈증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려줍니다. 인간 본성의 법칙이 위대한 이유는 단순히 설명에 그치지 않고 실전 전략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타인을 관찰하는 법, 특히 비언어적 신호를 해석하는 법에 대해 매우 구체적이고도 실용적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사람은 말보다 몸짓, 시선, 표정, 손끝의 미세한 움직임으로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숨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연기자라 해도 눈 주변의 미세한 움직임, 말과 몸짓이 일치하지 않는 찰나의 순간에 진짜 감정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책은 공감이라는 단어의 깊이를 다시 쓰게 만듭니다. 공감이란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닙니다. 공감이란 나는 당신을 모르며 내 기준으로 당신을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태도에서 출발합니다. 사람은 각자의 어린 시절, 환경, 상처와 욕망을 바탕으로 전혀 다른 내면 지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면 그 지도를 읽어야 합니다. 그린은 이를 새로운 시선에서 사람을 보는 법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태도는 창의성과도 연결된다고 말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할 때 인간은 더 깊은 연결과 창의적 에너지를 만들어낸다고요. 책에서 특히 기억에 남는 문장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처음 도와준 이유는 당신을 돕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돕기 위해서다. 이 문장은 매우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린은 말합니다. 그것이 악하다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성은 늘 자아 중심적인 욕망에서 출발하며 이 사실을 인정해야만 진짜 관계를 시작할 수 있다고요. 이 책은 또한 성격은 바꿀 수 없다는 다소 냉정한 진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동시에 말합니다. 성격은 바꿀 수 없지만 이해할 수는 있다고요. 그 이해를 통해 부정적 패턴을 중화하거나 다른 전략을 세울 수 있으며 결국 더 건강한 대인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불변이지만 그 본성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더 좋은 선택을 하고 덜 상처받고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다는 것, 그것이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인간 본성의 법칙은 당신이 타인의 말과 행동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줄 것입니다. 동시에 당신 자신의 내면을 더 정확히 이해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거짓된 겸손도 과도한 자기비하도 필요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이며 그것을 직시하는 사람만이 진짜 의미의 자유를 얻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인간관계에서 상처받고 있다면 이 책은 당신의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설득과 영향력의 기술을 키우고 싶다면 이 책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더 깊이 알고 싶다면 이 책은 무엇보다도 정직한 거울이 되어줄 것입니다. 로버트 그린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다. 다만 이성적인 존재가 되려는 노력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그 노력의 출발점으로 이 책은 분명 최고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